손흥민 선수가 주장으로 나선다면요, 토트넘은 당연히 그의 리더십과 능력에 의존하게 될 텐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는요, 손흥민 선수가 전방과 중앙을 왔다 갔다 하며 팀의 공격을 주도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그의 패스와 움직임은 승리의 길을 열었다고 평가가 되고 있어요. 따라서 한마디로 이번 승리는요, 손흥민 선수의 팀 내에서의 중요한 역할과 그의 능력 덕분이었던 거예요. 토트넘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2대0으로 이기게 된다면요, 팀 전체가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 중요했던 건 확실해요. 경기 시작과 함께는요, 손흥민 선수의 슈팅으로 공격의 의지를 보이면서요, 상대 팀에게 압박을 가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공간이 확보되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그의 경기 분석은 모든 곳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어요. 1대0으로 앞서 나가게 된다면요, 팀의 공격은 더욱 활발해지게 될 거고 그 중심에는 손흥민 선수가 있게 될 텐데요. 두 번째 골에서는요, 고유의 패스 스킬로 팀의 승리를 가져다 주면서요, 리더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다고 평가를 받았어요. 경기가 끝나고 나서는요, 잉글랜드의 여러 축구 매체들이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칭찬하면서요, 그의 팀 내에서의 영향력과 경기 분석은 팀의 승리에 결정적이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풋볼 런던과 이브닝 스탠더드 등에서는요, 그의 움직임과 패스 그리고 전방에서의 활약이 팀에게 승리를 가져다준 원동력이었다고 평가를 내리고 있어요. 종횡무진 활약한 손흥민은 이날 슈팅 1회, 키패스 4회, 그라운드 경합 승리 6회 9회 시도, 드리블 성공 3회, 키파울 2회 등을 기록했고 공격에서 중요한 패스를 연이어 선보였다. 축구 통계 매체 옵타에 따르면 손흥민은 공격 지역 패스 성공 횟수가 20회였고 기회 창출은 4회로 토트넘 내 최다였다. 영향력이 엄청났던 셈이다. 주장의 품격을 보여주고 헌신한 손흥민 덕에 토트넘은 2-0으로 이길 수 있었다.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좌측면에서 자신의 모든 경험을 활용하여 맨유 수비진을 끌어내기 위해 애썼다. 우도지, 메디슨과 호흡이 좋았고 히샬리송이 그라운드를 나간 뒤엔 최전방에서 뛰었다. 고 조명하며 평점 7점을 줬다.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도 맨유를 압박했고 안쪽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은 위협적이었다. 영리한 패스로 사르에게 기회를 만들어주기도 했다. 며 평점 7점을 줬다. 영국 90분은 장기간 탈장 문제에서 회복한 손흥민은 이전과 달리 빠르고 자유로워 보였다. 여러 선수들에게 도움을 주는 훌륭한 패스를 보냈다. 고 호평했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 스코어는 손흥민에게 평점 7.9점을 줬다. 사르 8.5점, 비카리오 8.3점 다음으로 높았다. 따라서 이번 승리에서는요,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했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의 패스와 움직임 그리고 주장으로서의 품격은 팀의 승리를 이끌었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의 시즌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계속될 거라고 기대해 볼 수 있겠어요. 그가 팀 내에서 얼마나 중요한 선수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한 경기였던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